리박스쿨 홈페이지를 만든 업체가 지금 국가디지털위원회와 연관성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분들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부분 역시 저희도 확인하겠는데 언론인 여러분들도 좀 취재를 통해서 리박스쿨 그리고 리박스쿨의 홈페이지를 만든 이 전체 구조가 실제 윤석열 정부와도 어떤 연관성이 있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게다가 늘봄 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러 학부모나 아니면 정치권에서 반대가 있었는데 사실상 좀 강행을 해왔고 1학년 그리고 1, 2학년 지금 2026년에는 전체 학년을 대상으로 시행되는 사업인데 그 수많은 교사들을 제가 알지도 못하는 이런 극우적인 성향을 가진 민간 업체에서 교육을 해서 교사들을 파견한다는 것은 매우 충격적입니다. 그리고 서울교대가 그 과정에서 MOU를 체결하고 같이 일을 진행했다는 것 역시 믿을 수 없는 일이라서 서울교대에 대해서도 저희가 확인할 부분들은 분명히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